빗살같이 들어오는 팬텀레이 너무 부담인데요. 부담이에요. 금방 깨지겠죠? 야, 경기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한다더니 3라운드 이후 4라운드부터 딸기님의 이런 파죽지세 요런 경기력 야무진데요. 편에다 오한마 같은 공격입니다. 요거 막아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한 대라도 전자기탄 들어가면은 아까와 같은 불상사 재현됩니다. 재현돼요. Portable shield 뺑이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오래 버티긴 했는데요. 말씀드리는 순간 코저님 파이팅!
하나 둘 셋 딸기 화이팅.
코저님배 치킨 토너먼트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블루팀의 코크님, 콜라님께서
안전자 지연 때문에 채팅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그렇겠다. 그것도 상관이 있겠, 아 괜찮겠네요. 일단 말씀드리는 와중에 블루팀 코크님 마크맨 전문가, 스타팅은 스톰콜러 팽입니다. 레드팀의 딸기님은요 공중 전문가, 스타팅은 아크라이트랑 스틸볼 조합입니다. 보강한 chaff 유닛은 당연하겠지만요 크롤러. 이 스틸볼과 크롤러 환상의 짝꿍이죠.
코크님 카드 너무 맛있게 나왔네.
요거를 요 어그로 포지션, 이게 국룰 조합입니다. 거의 이거 이렇게 배치하는 것도 거의 국룰 느낌이죠. 요거를 어떻게 요 스톰콜러로 극복할 수 있을지. 요것도 어떻게 보면 관전 포인트. 아, 스틸볼 뒤에다가 크롤러를 놓을지 아니면은 크롤러를 좀 앞에다 놓을지 고민인 모습이에요. 아래쪽은요 크롤러를 앞세우고 좀 여기 사이에 있는 거는요 스틸볼을 앞세운 모습입니다. 흥미롭고 스톰콜러 앞에다가 팽을 배치함으로써 이 스틸볼로 하여금 딜 로스를 유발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팽을 앞에다 깔아둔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런 걸 의식했기 때문에 아크라이트가 가운데 가운데에 배치되어 있죠. 요게 거의 국룰 그 배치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붙었습니다. 1라운드 시작합니다. 야무지게 미사일 찜질 들어갑니다. 오, 야무지게 하나 깨버렸어요. 이거 정체돼서 말뚝딜 딱 꽂히는 순간에 미사일 꽂히면 너무 아픈데 다행히 짜바리들, 그렇죠. 이때 크롤러가 힘내주는데, 아, 요게 포인트죠. 요렇게 딱 가만히 있을 때 미사일 잘 들어가야 돼요. 요거 깨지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어그로의 숙명입니다. 어그로를 상대하는 스탠다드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일단 1라운드는 웬만하면 어그로 포지션 가져간 사람이 가져가긴 합니다. 그런데요, 이거를요, 어그로를 극복합니다.
코크님. 오, 배치의 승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 앞으로 스톰콜러로 이렇게 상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딸기님께서는 건너뛰기. 아, 나는 다 안 고를래. 건너뛰기. 이거 공중 전문가니까 요거 한번 골라봄직했을 것 같은데 그냥 과감하게 건너뛰기 선택하셨고요. 그리고 코크님께서는 고민이 기셨지만 전자기 충격. 이게 50원이라 부담도 덜하고 상대가 보호막을 깔더라도요, 요걸 깔아주면은 그거에 대한 파회가 가능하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과투자한 거 있으면은 두고두고 요거 쓰면서 활용할 수 있고요. 근데 공중 전문가라서 바로 레이스 오픈해주고 섞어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크맨 전문가라서 이게 3레벨짜리 마크맨이거든요. 이거 한번 빨대 꽂히면 금방 잡아요. 16,000, 17,000 정도 피통인데 이거 7,000이거든요. 한 두세 명 때리면 이거 바로 죽습니다. 빨대가 얘한테 좀 늦게 꽂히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마크맨이 지금 요 앞쪽에 있는 상태라서 쉽지 않아 보여요. 자, 이거 미사일은 블루팀 거죠? 블루팀의 미사일이고 보겠습니다. 야무지게 들어가죠? 하지만 레이스가 대신 맞았기 때문에 야무졌고요. 지금 마크맨이 요거 빨리 빨대 꽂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빨리요. 일단은 요거기 때문에 스틸볼한테 꽂혀도 one shot one kill이에요. 야무지게 잡아내고 있고요. 좋았어요. 끝났습니다. 빨대 꽂혔어. 빨대 꽂 한 대, 한 대, 한 대면 마무리. 사요나라죠. 아, 이거 주도권을 코크님이 야무지게 가져가 주시고 계신 모습입니다. 미사일 찜질이 야무지죠. Wow, unbelievable. 야무졌다. 일단 여러분, 아직 1, 2라운드, 이제 3라운드이기 때문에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서서히 빌드업 하면서 지금 조합을 갖춰나가면은 중후반에 뒤집는 거 많이들 보셨죠? 예. 끝까지 봐야 됩니다. 말씀드리는 와중에 블루팀의 코크님은 빤덤레이 가져가 주신 거 보여지고요. 3레벨짜리 똑같이 빤덤레이. 빤덤레이를 어떻게, 아, 역시 후방에다 까는 거. 요것도 조합이 좋아요. 요 지금 궁합도 많이 나오는 궁합이죠. 좋았고요. 아, 그러면서 빤덤레이 요 사이드에다 깔아줍니다. 이거 왜 여기다 깔아줬는지 나름대로 추측을 해보자면, 요즘에 이 사이드에 이렇게 한번 어그로를 깔면 요 옆구리에도 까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싸리 이 빤덤레이를 여기다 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미리 선점해서 이렇게 깔아두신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봐야 할 관전 포인트가 요 기름.
어그로 플레이어 상대할 때는 요 기름 하나 사가지고 샀죠? 기름 사가지고 미리 깔아주는 플레이. 내가 불 지르는 게 없더라도 이렇게 하나 정도 깔아주는 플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요게 기름 폭탄이 이동 속도를 55% 감소시킵니다. 무슨 말이에요? 나한테 다가오기 전에 느려지기 때문에 오면서 다 얻어맞고 시작하는 거야. 진창을 구르면서 오잖아요. 근데 이게 뭐예요? 스톰콜러잖아. 이런 손이 긴 친구들 상대할 때는 대박이죠.
이번 패치로 기름폭탄은 구매해야만 쓸 수 있는 스킬로 변했습니다.
맞아요. 저렇게 첨언해 주신 것처럼 예전에는 이 보강제 카드로도 나왔는데 이제는 무조건 이렇게 구입해야 됩니다. 150원 주고. 야, 이 지금 기름 깔렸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도 웬만하면은 블루팀이 가져갈 것 같아요. 왜냐면 위에 타워도 이게 계속 까이고 있거든요. 2레벨 타워이기 때문에 딴딴이는 딴딴인데 요 3레벨 마크맨이 아까부터 효자 노릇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아, 그렇지만 야, 이거를 극복하는데요. 오, 기름을 뚫고 3레벨 반텀레이와 레이스로 뚫어냅니다. 저력이 만만치 않다는 소리. 야, 환경적인 요소를 극복해냈네요. 확실히 공중 유닛이다 보니 이거를 극복해냈습니다. 나노 복구 키트 이거 탐날 것 같고 가속 모듈 탐날 것 같은데요. 머스탱 생산 라인을 간다면은 대형 유닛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를 가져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역시 레이스 스틸볼.
레이스 스틸볼. 이러면 이거 가져가죠. 코크님이 지금 melting을 가져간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딸기님께서는 뭘 가져가실지 굉장히 고민이 깊으세요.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너무 고민이 될 것 같아. 이거 진짜 고민돼요. 그냥 무던하게 가속 모듈 가져갑니다. 그러면서요, 나노복구 키트를 낀 멜팅 포인트. 최악이죠. 와, 이거는 거의 에너지 흡수가 있는 거 수준이기 때문에 사거리 강화 찍고 회절가도 나쁘지 않다는 소리. 마크맨 하나로는 요런 딴딴이 친구들 잡는 거 버거우니까요. 어쨌든 melting 하나 있으면 힘들어요. 아시겠지만. 요게 진짜 찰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아크라이트 형님들이 3개나 있거든요. 이 melting point가 그 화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잘 아시겠지만 이런 짜바리들이 없어야 돼요. 이 짜바리들 최대한 빨리 죽여줘야 되는데 그거를 어쨌든 아크라이트가 해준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가속 모듈을 탑재한 반텀레이는 21m/s이기 때문에 요거로 타워 러쉬, 타워 테러를 해버리겠다. 요런 걸로 보여집니다. 미사일 까면서 뺑! 앞에 있는 안 그래도 좀 딴딴이 라인이 부족한데 그거를 걷어냈고요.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빗살같이 들어오는 팬텀레이 너무 부담인데요. 부담이에요. 금방 깨지겠죠? 야, 경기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한다더니 3라운드 이후 4라운드부터 딸기님의 이런 파죽지세 요런 경기력, 야무진데요. 날카롭습니다. 레이스와 3레벨 빤덤레이 요 구성이 너무 날카로워요. 야, 요거는 배워볼 만하다. 아, 요거는 진짜 괜찮네요. 레이스는 일찌감치 사거리 강화 가주면서 레이스로 상대 짜바리 잡는 것도 짜바리 잡는 거지만 앞에 있는 이런 아크라이트 같은 친구들도 효율적으로 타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좋아요. 증폭코어 나왔고요. 궤도 폭격, 동력 시스템 이거 탐나겠네요. 딸기님 입장에서는 요거 탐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크님께서는 궤도 폭격 애매할 것 같아요. 그래도 가주시네요. 왜냐면 상대 너무 빨라서 이 궤도 폭격이 유의미하게 들어가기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약간 천천히 걸어 들어오는 뺑이라든지 이런 지금 사실 코크님 머리 위에다가 궤도 폭격 쓰면은 낭낭하긴 한데 이렇게 지쳐 들어오는 빨리 들어오는 친구들한테는 요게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깔아줬어요. 어쨌든 깔아줬습니다.
전자기 스노우볼이 역에서.
볼게요. 그렇네. 잠깐만. 초반에 써뒀던 전자기 충격. 요거를 만약에 위에다 머리에 떨군다면요. 아까와 같은 타워 테러를 좀 방지할 수는 있겠죠. 거기다가 레이스 사거리 강화도 날아가는 셈입니다. 일단은 회절 melting으로요. 간단하게 수비 라인 굳혀주고 있어요.
궤도 폭격기도 메타.
회절 melting, 거기다가 사거리 강화까지 찍어줍니다. 요 조합 만만치 않을 거예요. 보겠습니다. 거기다가 뺑 하나 더 보강해주고요. 보호막까지 깔아주죠. 그렇죠. 안 깔아줄 수가 없죠. 왜냐면 요 머리에다가 만약에 레드팀이 궤도 폭격을 가져갔다면 재앙이기 때문에 깔아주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공대는 하나 더 뽑아서 요렇게 지쳐 들어오고요. 와, 날카로워요. 너무나 공격적입니다. 아주 공격적이에요. 와, 장난 아닌데요. 보겠습니다. 야무죠. 회절 melting이라서 아까보다 낫지만, 아까보다 낫긴 한데, 아까보다 낫긴 해요. 낫긴 해요. 와, 지렸어요. 잠깐만요. 회절 melting. 여러분, 이게 회절 melting. 지렸다. 회절 melting이라서요. 거기다 나노복구 키트라서요. 이거를 다 극복해버립니다. Wow, unbelievable. 야, 이거 level up 하면은 더 지옥이거든요. 다음 라운드 어떻게 극복할지 관건이겠습니다.
이거 멜팅 크는 순간부터 이거 snowball 굴러갑니다. 보호막 나왔어요. 이거 그렇죠. 안 가져갈 이유 전혀 없죠. 그나마 딸기님께서 생각하는 게 요거 아니면 요건데 휴대용 방어막 아니면 강화 모듈 정도일 것 같습니다. 볼게요. 아, 지금 딱 강화 모듈 껴줄 애들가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휴대용 방어막 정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화 모듈. 아, 강화 모듈 아크라이트한테 껴줬다가 팔아버린 거. 그럼 돈 버는 거죠? 돈 버는 플레이 해주셨고요. 아크라이트를 전부 다 좀 소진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850원을 어떻게 쓰실지가 관건이겠습니다. 그에 반면 이제 코크님께서는 450원이 있는데, 아, 요 멜팅 포인트 보호막 깔아준 거 너무 든든해요. 너무 든든해요. 6만짜리 보호막이야? 너무 든든해요. 그에 상대하는 파닉스, 전자기탄 파닉스. 와, 피닉스 전자기탄 한 대라도 멜팅한테 들어가면은 이거 바보 되는 거예요. 125m, 120m. 이게 나중에 지금은 이것까지 가기에는 돈이 없으니까 에바고, 전자기탄 어쨌든 간에 이거 한 대만 톡 쳐도 바보 되긴 합니다. 그렇다고 뭐 멜팅이 아주 뭐 바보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회절 능력을 상실한 멜팅은 확실히 취약해지겠죠. 보겠습니다. 이거 팽 portable shield도 염두에 둘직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일단은 스톰콜러는 다 팔아줬습니다, 여러분. 관건이 야무지고요. 좋았습니다. 일단은 요 앞에 센트리 같은 거 깐 걸 봤기 때문에 이걸 돈 낭비시키는 느낌으로 한 것 같아요.
화면 위아래 구도로 해주시면 안 되나요 요.
위아래 구도로 해주실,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시는 구도가 좀 불편한가요? 잠깐만요. 일단 이 라운드 보고 다음 라운드에 위아래 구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번 라운드는 이 노림수가 제대로 들어갔죠? 전자기탄. 전자기탄이 회절 멜팅을 바보로 만드는 순간에 아까 초반에 봤었던 폭발적인,
평소 보던 구도가 아니라 잘 안 들어옴.
아, 그래요. 폭발적인 그런 송곳 같은 돌진이 유효하게 들어갔습니다. 코크님은 그의 상대로 일단 스콜피온 3개를 가져가 주시네요.
게임할 때 항상 위아래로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위아래로 그럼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트로베리님, 딸기님께서는요, Sandworm 가져가 주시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콜피온이
근데 아까 여기 있는 거 스콜피온 또 이제 강화 모듈에서 팔아줬거든요. 지금 이걸로 계속 돈 버는 플레이를 야무지게 해주고 계신데, Sandworm이 나오면 잠깐만, Sandworm 이거 날카롭거든요.
과연 더 버티고 이길 수 있으려나?
이거 Sandworm 날카롭습니다. 가운데 두 개 야무지게 깔았고요.
강화 여차하면 3W 조합 나오려나?
이거 봐야겠다.
볼게요. 3W 조합 보겠습니다. 일단 샌드웜에다가 스콜피온, 팬텀레이, 레이스. 다 날카로워요. 딸기님은 장판 대신에 장갑 강화 현장 정비, 아예 고폭탄, 와! 레이스 고폭탄. 야, 이것도 좀 찰지다. 아, 이것도 의미 있네요. 오, 요것도 눈여겨볼만하고, 야, 타격에다가 복제 업그레이드한 샌드웜.
에이스의 성황 디귿디귿.
이거 송곳 같은, 에이, 송곳이 아니에요. 이거는 거의 뭐라고 표현할까? 오함마 같은 공격입니다. 요거 막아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한 대라도 전자기탄 들어가면은 아까와 같은 불상사 재현됩니다. 재현돼요. Portable shield 팽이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오래 버티긴 했는데요. 야, portable shield 팽이 이걸 해주나요? 지렸다. 여러분, portable shield 팽이 앞에서 야무지게 잘 버텨줬기 때문에 이 회절 멜팅이 딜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야무졌다는 소리고요. 아, 이 강화 모드, 나노 뽑기 또 나왔어요. 이거 그러면 멜팅이 가져가면 또 부담스럽습니다.
이러면 멜팅에 셀프 카운터 당한 게 돼버렸네.
야무져. 쉽지 않은데. 그렇죠. 야, 잠깐만. 머스탱 생산 라인을 코크님께서 가져가 주시네요. 대형 유닛인 멜팅. 멜팅이 든든하게 지금 있기 때문에 어서 오십시오, 밀리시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 머스탱 생산 라인 야무지죠?
회절 찍으면 딜이 17라고 하지만 시간 지나면 그거도 큰 의미가 없지.
그렇죠. 그게 포인트죠. 빨대는요, 꽂히는 순간 증폭, 증폭, 증폭되기 때문에 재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세적인 입장을 취하는 입장에서는 멜팅만한 기물이 또 없기도 해요. 그러면서 요쪽에다가 기습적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코크님께서는 이쪽에 대한 방비도 야무지게 해주고 계십니다.
6초 안에 끝내야 하는 입장 대 6초까지 버텨야 하는 입장.
야, 이거 명경기예요. 이거 몰라요. 이 지금 펼쳐지는 전투, 지금 펼쳐지는 전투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승부가 갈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 승부가 갈릴 수 있습니다. 요 전자기. 요 전자기, 아까 초반에 샀던 전자기. 지금 이거 스노우볼 굴러갈 것 같은데요. 보겠습니다. 볼게요.
아, 요렇게 가는데, 아, 기름도 깔려있는데 괜찮을까요? 일단 볼게요. 와, 와스프. 와스프 사거리 업그레이드 와스프야. 와스프를 가서 와스프한테 좀 딜 로스를 유발시키겠다.
전타비크다.
와스프한테 좀 딜이 들어가면서 주요 유닛들은 좀 약간 더 오래 살아남아서 확실하게 송곳을 꽂아버리겠다라는 의도이신데 확실히 잘 들어가긴 했어요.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회절 melting의 힘이 너무 센데요. 너무 세요. 회절 melting이 너무 강력합니다. 아, 요 송곳 같은 돌진, 요 오함마 같은 돌진을
와스피 지상전문화 찍어주기 전까진 그렇게 강하진 않다.
빨대로 빨대로 극복합니다. 코크님이 딸기를 뭉개버렸습니다. 콜라가 딸기를 녹여버렸네요. 야무졌습니다. 1경기의 승자 코크님. 코크님으로 결정됐습니다.
닥터페퍼 멸망.
<laughs>